RPM 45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는 1에서 미분이 가능하는 거. 우리 미분이 가능하지 않는 거 두 가지 있죠. 첫 번째 불연속, 그쵸? 두 번째는 뾰족점이죠. 뾰족점. 그것만 아니면 됩니다. 자, x가 1에서 우리가 이차함수 어떻게 그리죠? 이렇게 그리죠. 다 연결돼 있다. 그치? 뾰족점도 없고. 그럼 x는 1에서 미분이 가능하죠. 자, 2번 보겠습니다. 2번은 어떻게, 우리 그래프로 그리는 게 좀 편한데 x 절편 모드 먼저 찾을게요. y 0 넣으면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원래 그리면은 이차함수가 0에서 1 이렇게 되죠. 근데 식 전체에 절대값 붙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접어서 올려라. 그럼 밑에서 접어서 올리니까 어떻게 돼요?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죠. 여기가 0, 여기가 1. 그래서 x는 1에서 뾰족점이 발생을 하니까 얘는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 그쵸? 자, 유리함수죠. 점근선 x는 0, y는 0이니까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0에서는 불연속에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지만 x가 지금 1에서 물었죠. 1은 뭐 이쯤 어딘가 있겠죠. 여기서 물었기 때문에 얘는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x는 1에서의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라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식 그냥 다 따져볼게요. 제일 편한 거는 범위 나눠서 식을 정리하면 제일 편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이 1보다, 절대값이 0이 되게 하는 게 x가 1이니까 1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식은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x가 1보다 작으면은 얘가 마이너스 붙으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뺄게요. 이게 fx야. 그러면 우리 f'x도 좀 구해볼게요. 그쵸? f'x는 이거 미분하면 되죠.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없어지니까 x 마이너스 1, 뒤에 거 미분하면 x 더하기 2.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2x 더하기 1이 되죠. 범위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번째 것도 미분해볼게요. 앞에 거 미분하면 1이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고 뒤에 거 미분하면 1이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여기는 x가 1보다 작을 때야. 자, 연속성. 연속은 우리가 여기서 1에서 가려기 때문에 1을 넣었을 때 그 값이 같으면 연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1 넣으니까 0, 밑에도 1 넣으니까 0이죠. 0, 0으로 같으니까 아, 얘는 뭐야? 연속은 한다는 거죠. 연속은 해. 미분 가능성 프라임에다 1 넣어보면 됩니다. 1 넣었더니 여기는 3, 여기다 1 넣었더니 마이너스 3으로 서로 달라지죠. 그러면 아, 뭐는데요? 미분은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됐죠? 자, x는 여기서 연속이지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는 거 하나입니다. 자, 상수함수입니다. 상수함수 그래프 그려보면 어떻게 돼요, 얘는?
Y는 5는 이렇게 생겼다, 그치? 그럼 x가 0에서 연속이기도 하겠죠. F'x 이거 미분해봤자 항상 0이죠. 그러니까 항상 연속이겠네. 자, 미분도 가능하겠죠. 그럼 얘는 항상 맞는 말이겠죠. 근데 우리는 연속이지만 미분은 가능하지 않은 거 찾으라는 거야. 그러면 연속이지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단 말은 다른 말로 뭐? 뾰족점이 있는 거 찾으라는 거죠. 왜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는 말은 두 가지. 불연속 아니면 뾰족점이었는데 연속은 한다 그랬으니까 쉽게 말하면 뾰족점 되는 거 찾으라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2번 볼게요. 2번 그래프 그려볼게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어떻게 돼요? x제곱 그대로 나오죠. X가 0보다 작으면 앞에 마이너스 붙겠죠. 그래서 얘는 0보다 크면 이렇게 x제곱, 0보다 작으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입니다. 역시 다 연결돼 있고 뾰족점 아니다. 그렇지. 그럼 얘는 연속도 되고 미분도 가능합니다. 됐어요? 자, 루트 x제곱이야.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뭐랑 같습니까? 절대값 x랑 같아요. 그러면 절대값 x는 무슨 말이야? x는 0에서 꺾이는 V자 그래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뭐 x는 0에서 연속이긴 하지만 V자 뾰족점이다. 그치? 그래서 미분은 가능하지 않다. 정답은 3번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해돼요? 자, 그러면 4번이랑 5번도 좀 체크는 해볼게요. 자, 분모에 x 있어. 그러면 x는 뭐는 절대 될 수 없다? X는 0은 절대 될 수 없다. 그쵸? X는 0이 아니야. 그러면 우리 두 가지로 나눕니다. X가 0보다 크면은 x분의 x니까 1이 되고, x가 0보다 작으면은 x분의 마이너스 x니까 여기 마이너스 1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양수일 때는 1이 되고요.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X가 0일 때는 아예 값이 없습니다. 그럼 얘는 연속이 아니죠. 연속이 아니니까 아예 성립 자체가 하지 않는 거야. 그쵸? 자, 절대값 x제곱은 절대 제곱하면 그냥 x제곱이랑 같아요. 그럼 얘는 그래프 어떻게 생겨요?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생긴 거겠죠? 그러면 여기는 연속도 되고 부드럽게 이어가니까 미분도 가능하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 이렇게 하자는 겁니다. 자, 연속이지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 역시 뭐 찾아라? 뾰족점 찾아라. 그러면 제일 쉬운 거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제일 쉽습니다. 자, 0보다 크거나 할 때 y는 x, y는 x는 이렇게 생겼죠. 0보다 작을 때 y는 마이너스 x, 어떻게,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생겼다, 그치? 둘 다 0,0 지나고, 그럼 그래프 이렇게 되고, 아, 연속이지만 뾰족점이야. 그러면 얘가 정답이겠죠. 우리가 원하는 거. 기역. 니은 볼게요. 니은은 우리 어떻게 생겼습니까? 자, 범위로 두 개로 나눌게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되겠죠. X절편을 찾을게요. x-1, x-2가 0이니까 1하고 2가 돼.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1하고 2가 되는데 0 커야 되니까 0 넣으면 2가 되죠. 여기가 0,2. 그럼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두 번째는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작으면 x제곱 3x 더하기 2가 되죠. 그럼 여기는 x 더하기 1, x 더하기 2가 되니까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가 돼요. 그럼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1, 역시 0 넣으면 똑같으니까 이렇게 생겨요, 그래프가. 그래서 니은의 그래프는 이런 모양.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무슨 점이 생겨요? 뾰족점이 생긴다. 그렇지. x가 0에서 뾰족점 생겨요. 아, 얘도 우리가 원하는 거다. 이해돼요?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하는 뭐 이런 거, 이거 이제 이게 원칙적인, 이게 쉬운 거고, 이제 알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니은을 fx는 x제곱이란 말은 절대값 x제곱이랑도 같아요. 그럼 마이너스 3 절대값 x 더하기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그럼 x의 절대값이 붙었다는 말은 어떻게 그릴 거냐면 x가 양수인 것만 그린 다음에 x가 양수인 것만 그린 다음에 그 x가 양수인 게 요거였다. 그치? 요렇게만 그린 다음에 x의 절대값 붙으면 얘를 대칭 이동시키면 돼요. 요렇게 생겼다는 거야. X의 절대값이 붙었으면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알면 이렇게 편하게 그릴 수 있죠. 두 번 계산 안 해도 되고. 그쵸? 어쨌든 뾰족점 생기는 겁니다. 디귿 보겠습니다. 자, 디귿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거래요. 자, 얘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1,0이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지. 근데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우린 이쪽만 쓰겠다는 거야. 0 넣었으니까 여기가 0,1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지워버릴게요. 여긴 아니래요. 두 번째는요. 여기다 0 넣으니까 1이에요. 그 다음 얘는 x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겠죠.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그쵸? 맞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죠? 우리가? 얘도 여기가 뭐가 돼? 일종의 뾰족점이 발생을 하겠죠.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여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 미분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모르는 것 같아. 그러면 우리 뭐 하면 돼요? 계산해보면 되죠. 뭐 프라임을. 위에 거 미분하면 뭐야? 2에 x 더하기 1이죠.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지울게요. 두 번째 밑에 거 미분하면 뭐예요? 2가 된다. 그쵸? 그래서 x에 0을 넣어보니까 2가 되죠. 그쵸? 여기는 2, 아니다. 아, 자, 디귿 해보겠습니다. 디귿. 자, 디귿. 그래프를 그리면 마이너스 1,0을 지납니다. 마이너스 1,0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요렇게 생긴 그래프겠죠? 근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요렇게 다 지울 겁니다. 요것만 쓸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 밑에 거 그리면 x가 마이너스 2분의 1, 0을 지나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0을 지나고 y절편도 1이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겠네. 그쵸? 정확하게 좀 디테일하게 그리면 이렇게 되고 여기는 곡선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 뾰족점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뾰족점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얘는 연속이기도 하고 뾰족점은 아니야. 그럼 얘는 미분도 가능하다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아니라는 거야. 자, 헷갈리는 사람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 우리가 뾰족점이 생긴단 말은 미분을 했을 때 그 값이 달라져야 돼요. 예를 들어 기역으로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은 이런 겁니다. 기역은 f'x 얘를 미분해버리면 뭐가 되죠? 위에는 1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야. 이게 다르기 때문에 뾰족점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돼요? 근데 얘는 미분을 해버릴게요. 이거 미분해버리면 2의 x 더하기 1이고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얘는 미분하면 2가 돼. x가 0보다 작아. 그쵸? x가 0일 때 여기다 0 대입하면 뭐가 돼요? 2가 되죠. 여기도 얼마? 2가 되죠. 아, 같아요. 같으면 미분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미분이 가능하니까 뭐는 아니라는 거야. 뾰족점은 아니라는 거겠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정답은 기역이랑 니은이 정답이 됩니다. 자, 불연속인 점의 개수. 불연속이란 말은 그래프가 끊어져 있어. 조금이라도 끊어져 있으면 끊어져 있는 거. 여기가 끊어져 있다. 그치? 그 다음에 여기도 아, 동그라미란 말은 없다는 뜻이니까 여기도 비어있다. 그쵸? 끊어져 있어. 불연속점. 그럼 불연속점은 몇 개? 두 개다. 그 다음 미분이 가능하지 않아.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거는 우리 두 가지 포인트 있었죠? 불연속인 거랑 뾰족점. 일단 불연속은 두 개라는 거 찾았지. 그럼 뾰족점만 찾아주면 되겠네. 어디가 뾰족입니까? 여기가 뾰족이죠. 2일 때. 그래서 뾰족점 하나 더 추가하니까 3. 아, 얘는 3이구나. 그래서 답은 2 더하기 3이니까 결론은 5가 된다. 양쪽 끝 사이드는 얘는 안 들어갑니다. 왜? 마이너스 3에서 3까지인데 열린 구간이란 말은 우리가 찾는 x의 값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기 때문에 양쪽 제일 사이드는 안 들어갑니다. 옳은 거 찾으랍니다. 자, 하나씩 해볼게요. f'3, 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죠. f'3. 이렇게 하니까 밑으로 내려간다, 그치? 내려가니까 음수죠. 근데 양수라 그랬으니까 틀렸습니다. 얘는 음수여야 돼요.
극한값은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되겠죠. X의 2의 우극한은 여기 예를 들어 여기 K라 그렇게 Y값을 여기가 2, K라고 할게요. K라는 거 가지고 2의 우극한, 2의 좌극한도 오다 보면 K라는 값을 가진다, 그치? 그럼 좌극한, 우극한 같으니까 극한값 존재하죠. 극한값은 여기 가운데 동그라미로 비어 있어도 극한값은 존재합니다. 그래프가 붙어 있기만 하면은. 저 4번처럼 또 이렇게 그래프가 떨어져 있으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그래프가 어쨌든 연결되고 가운데 동그라미 비어 있다면 극한값은 존재해요. 근데 연속은 아니라는 거죠. 동그라미 있으면. 그쵸? 그래서 존재하니까 얘도 틀렸다. 자, f'0인 값. f'0이란 말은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는 거는 지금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쵸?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되거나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해서 여기가 0이 되거나 여기가 0이 되는 지점들이에요. 뾰족점일 때 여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불연속인 거 어디 있어요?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쵸? 불연속인 거 두 개 있죠. 그럼 얘도 틀렸습니다. 미분이 가능하지 않는 거, 불연속인 거 두 개에다가 추가로 뭐야? 뾰족점 있다, 그치? 그래서 세 군데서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